원래는 그래서 옛날에 일자리가 일자리를 구하는 사람이 되게 많은 상태에서 구직을 하는 사람들이 줄어, 줄어들게 되면은 드리고 있다. 이게 파월 의장이 했던 코멘트거든요.
네.
근데 이제 연준이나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금리 인하파는 봐라. 고용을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결국엔 일자리 공급을 생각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시장님, 요즘 모델하우스 보여주기 어때?
계약하는 사람만 보잖아요. 계약한 사람하고. 그래서 좀 여유롭고 좋아요.
아, 그러면 천천히 볼 수 있겠네?
음, 우리 맨 처음에 모델하우스 오픈할 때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음.
그때 보고 가신 분들이 내가 뭘 보고 왔는지를 모르겠어. 뭐 번쩍번쩍 좋긴 좋은데 뭘 보고 왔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계약하신 분도 다시 오셔갖고 천천히 꼼꼼히 하나하나 다시 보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오면 꼭 시비 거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맞아요.
부정적인 분들.
네.
그래갖고 못 봤다고 옆에서 뭐라 그러니까 좀 신경이 많이 쓰였다고 화가 났다고 그러더라고.
음. 맞아요.
그래갖고 조용히 혼자 와서 봤대.
음. 그래서 이렇게 큰 돈을 쓰는 거는 자꾸 동네 아줌마들 데리고 오면은 나 결정하는데 어려워. 지금 조용히 혼자 보기 정말 좋아요.
그리고 시장이 너 요거 요 거울 유리로 지금 디스플레이를 해놨잖아.
네. 요거? 음. 네.
요거 이제 연출한 건데 이건 어떤 거 같아?
좋죠. 어, 딱 느낌이 호텔 느낌이잖아요.
어, 난 거울 별론데 저거.
아, 여자들은 좋아해.
아, 그래?
응. 일단은 음. 얘가 A타입이잖아.
응.
A타입은 전반적으로 음. 화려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음. 화려하잖아요. 그리고 거울이잖아.
아, 나는 조금 그 호텔 느낌이 나서 싫던데 이거는.
어, 나 호텔 느낌 나서 좋아.
<laughs> 요거는 좋아, 요거. 요 화장대는 호텔 느낌 나는 게 너무 좋아.
<laughs> 어. 아니, 얘도 그러니까 아니 왜 이, 이 호텔 느낌은 좋고 저 호텔 느낌은 난 다 좋아.
응. 크고 크고. 음.
얘도 좋고 쟤도 좋고.
거울은, 거울은 별론 것 같아 나는.
문 사장님 이제 초광폭거실 없어.
그렇더라.
음.
영종도 디에트르 라메르.
네.
얘가 지금 옥정 대방하고 똑같거든?
맞아요.
근데 거기는 오 미터더라.
음.
이 편 사 차보다 작더라 거기는.
잘 보셔. 이제는 얘가 마지막 초광폭거실이 될 수 있어.
<laughs> 야, 초광폭 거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쪽에다가 이제 뭐 서재를 꾸민다든가 아니면 안마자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전 안마 의자가 놀 데가 제일 없는 것 같아.
아, 그 다음에 운동기구도 마찬가지야. 음.
운동기구는 아우 무슨 집에서 운동을 해.
거실에서, 거실에서 운동기구 있는 사람들 있잖아, 왜. 그거지.
아우 그러지 마.
그래서 이제 이런 초광폭 거실은, 아, 보기 좀 어려울 수 있다. 뭐 이제 기존의 아파트들 중에서 대방 이 차, 그다음에 회천 대방, 뭐 요 정도.
네. 그다음에 대방 삼 차 왜 빼세요?
아, 그렇지. 대방 삼 차. 요렇게.
음.
요렇게 초광폭 거실을 만나볼 수 있고, 앞으로는 요거를 이제 새 아파트를 보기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 이 공간이거든. 여기다 안마의자 놓으면 소파하고 딱 맞잖아, 이렇게.
그쵸.
진짜 안마의자 갖고 오면 놀 데가 없어. 안마의자를 만약에 여기다 놔봐봐. 야, 씨. 거실 다 죽는다, 그냥.
그래서 나 이 유닛을 하루에 한 번씩 올라와서 <laughs> 보려고 얘가 앞으로 분양하는 마지막 초광폭 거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지.
예.
어. 그래서 초광폭 거실이 회천 사업 삼 단계에서는 얘가 유일할 수도 있다.
네.
컨스바, 지금 파라곤이 뭐 하나 더 땅을 더 잡은 게 있나?
음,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없어?
네.
아, 그러면 쉽지 않겠네.
음,
대방이 하나 있는데 그건 어차피 이제 대방이 더 이상 만들질 않으니까 음, 그렇게 바뀌었구나.
네.
어쨌든 뭐 안마의자하고 애들 같이 이 거실 공간에서 아빠하고 가족들이 다 있는 거는 요게 가장 좋아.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책꽂이를 하고 요쪽에다가 애들 공부할 수 있는 책상을 이렇게 놓으면 엄마가 감시하기 좋잖아.
그렇죠. 음. 그렇죠.
어, 그리고 한 가족이 다 같이 있을 수 있는데 삼십사 평 거실이 사 점 오에서 오 미터거든.
음.
근데 평균은 사 점 오야.
네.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안마의자를 놔버리면 거실 전체가 다 죽어버리거든, 공간이.
그렇죠.
음, 그래서 요거는 뭐 초광폭 거실의 쓰임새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이게 선호도가 되게 많았었는데 이제 대방에서 공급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대방 이 차가 대방 오 차 뒤에 있으니까 대방 이 차도 괜찮겠네, 이제 앞으로.
음. 음. 그렇죠.
어, 왜냐하면 그걸 보고 또 옥정 대방 오 차를 보면 또 갈릴 거니까 사람들이.
갈리죠. 음.
예, 그렇게 되겠다.
나 예전에 우리 집 세탁기를 보조 주방으로 썼는데 너무 좁아갖고 답답했잖아.
음. 뒤는 되게 넓어 지금 보면.
응. 얘 안 답답해서 너무 좋아.
음. 요거 있는 거 얼마나 좋아. 생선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 왜.
응.
여기다 해동시켜갖고 그냥 놓으면 되잖아. 어, 이거 되게 깊네?
그치. 깊어요.
음. 실장님 아직도 곰국 끓이나?
한 달 동안 집 나갈 때 끓이지.
<laughs> 나가고 싶은 소망이 있구나.
응.
음, 그래.
한 달은 아니고 일주일 동안 집 나갈 때 끓인데 내 희망은 한 달 동안 <laughs> 끓이고 나가고 싶은 거.
요 정도면 일주일 충분해. 어, 끓이고 집 나가도 되겠어.
네. 음.
그래서 공간이 좋다, 나는. 그리고 얘가 동선이 가까워.
네.
가장 최적화돼 있어. 이렇게 가까이 돼 있어서.
그러니까 원래 동선이 가까우면은 세탁실이 작고 답답한데 얘는 그렇지 않으면서 동선이 가까워.
음. 음.
그게 특징이에요.
작은 방이 큰 것도 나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
네. 두, 붙박이장.
그다음에 요거 붙박이장, 니들 건 니들 방에.
음, 그리고 또 나.
음. 요거, 요거는 만족스러워.
네. 아, 그리고 어, 공용 욕실에 샤워부스가 있고 안방에 욕조가 있는 아파트도 있더라고요.
음. 요즘 그런 것들이 나오더라고. 아, 어딘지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그걸 봤어.
음. 네.
음.
치매야? 기억이 안 나.
음.
노화 현상이야.
어.
<laughs>
그리고 대방 오 차 실장님 인테리어 어떨 것 같아?
네.
대방은 인테리어를 화려하게 안 하거든 항상.
에이, 가격대로 하겠지.
아, 이번에는 모르겠구나.
응, 가격이 심플하면은 인테리어도 심플한 거고, 가격이 휙 올라가면은 인테리어도 휙 화려해지는 거고.
음. 아니, 그건 어차피 옵션이잖아.
아이, 그래도, 그래도,
봐봐 실장님, 봐봐, 일로 와봐. 자, 인테리어 이렇게 화려하게 하고 지금 인테리어비를 따로 받는 게 지금 추세잖아.
네.
근데 대방은 내가 알기로는 인테리어가 이렇게 화려하진 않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 그냥, 그냥 벽면에 세라믹 판넬 뭐 요 정도였어 전부 다.
그렇긴, 음, 음, 음. 그렇기는 한데 봐야죠, 뭐.
그치.
오너 기업이니까.
어, 그건 봐야지.
어떻게 마음이 바뀔지 모르잖아요.
아, 지금은 어쨌든 인테리어가 화려하지 않으면 아파트가 안 팔리잖아.
네.
그러니까 분양성을 위해서도 인테리어를 화려하게 할 건데, 영종도 디에트르 그거 한번 모델하우스 한번 가보고 싶은데 지금.
음. 네. 아직 오픈을 안 했잖아요.
어, 아니야, 했나봐. 그래갖고 그 사전 청약자들한테는 보여주는 모양이더라고.
아, 그래요? 아, 사전 청약자들한테는 또 어쨌든 우리는 십이월 십팔일까지는 기다려야 된다.
음, 음. 그래서 그건 잘, 나 확실하진 않아. 음. 그래, 기다렸다가 한번 거기 한번 갔다 오자.
네. 그리고 모델하우스 조용하게 설명 들으면서 보실 분들은 오세요. 지금은 계약하신 분하고 계약자분들만 보니까 편안하게 볼 수 있어요.
응, 너무 조용하고 좋아. 어.
음, 단 동네 아줌마들하고 여럿이 우르르 오시면 안 돼.
응.
내가 보는데 도움이 안 돼. 내 선택에 방해가 돼. 네.
하루 종일 통화를 하래, 그냥. 직원 해보니까 어때?
너무 다 보니까 너무 좋아. 우리 손님한테 좋은 거 해줄 수 있잖아.
아, 그런 장점이 있구나.
그럼요.
그래, 사무실 가서 보자고.
네.